6억 받으시면서 세금이 한 3, 4천 정도? 많아야 5, 6천 정도? 어떻게 6억 받는데 그 세금이 나오겠어요? 그런 세금은 아무것도 없어요. 퇴직소득세밖에 없어요. 안녕하세요. 로뎀세무법인의 김종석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또 연말 되면 또 많은 분들이 이 내용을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개인으로 사업할까요? 법인으로 사업할까요? 에 더해서 진짜로 개인이랑 법인이랑 사업을 운영하다 보면은 얼마나 절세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볼게요. 지난번에 이제 이런 분들 법인하면 좋다 이런 영상을 올렸더니 더 구체적으로 좀 알려주셔라, 법인하면 얼마나 절세되느냐 이런 댓글을 좀 남겨주셔서 오늘은 좀 심화 과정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은 얼마나 법인으로 절세가 되느냐, 이게 포커스니까 거기에 좀 포커스를 맞춰주시기를 바랄게요. 제가 세금 얘기도 할 거지만 사업하시다 보면은 잘 아실 거예요. 건강보험료. 건강보험료 진짜 좀 부담스럽거든요. 요즘에 요율도 계속 오르고 있고, 근데 이제 법인을 통해서 국민연금도 또 절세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개인이랑 법인이랑의 세금 차이를 알려면 그냥 단순하게 법인으로 운영하고 내가 급여로 다 꺼내가거나 아니면 내가 주주니까 배당으로 다 꺼내가거나, 이건 사실 좀 의미가 없어요. 이러면 개인이랑 법인이랑 세금 차이가 없다고 봐도 사실 무방하거든요. 근데 법인을 통해서 절세할 수 있는 이유는 법인의 잉여금을 쌓아놓기 때문이에요. 그 잉여금을 순차적으로 어떻게 잘 꺼내가느냐가 사실 법인 절세의 포인트거든요. 근데 저번 영상 보니까 댓글에 법인 청산할 때 결국 배당으로 다 꺼내가면은 이거 절세 효과 없는 거 아니냐, 결과적으로 똑같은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네, 그거는 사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그 잉여금을 청산할 때 누가 한꺼번에 꺼내가요? 절차가 있고 방법이 있어요. 그 과정들을 통해서 순차적으로 간다면 우리가 법인을 통해서 이제 절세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법인에 쌓인 돈을 어떻게 잘 꺼내가느냐, 이게 포인트예요. 여기서 전제 조건, 제가 말씀드리는 이 법인들은 중소기업이 타겟이에요. 중견기업 아니면 중소기업 중에서도 외부 투자자가 들어와서 이사회도 구성이 돼 있고 뭐 주주총회도 정상적으로 해야 되는 회사들은 사실 이게 좀 도입되기가 어려워요. 우리나라의 대부분 중소기업들 대표이사 가족분들이 이제 대부분의 경영권을 갖고 있는 법인이 이제 주요 타겟이에요. 예, 이런 경우에만 좀 참고해서 들어주시기를 바랄게요. 첫 번째, 적정한 급여 측정은 너무 중요해요. 사실 이제 회사 초기에는 저도 그랬거든요. 이제 세무법인 만들고 나다 보니까 저 개인의 부보다는 법인이 빨리 성장했으면 좋겠어요. 법인이 더 큰 회사가 돼서 더 멋진 법인의 대표이사가 되고 싶다, 이런 의식이 있어서 무보수를 하기도 해요.
내가 대표이사지만 돈을 안 받고 일을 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도 분명히 있는데 이게 사업 초기에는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장기적으로 무보수로 가거나 아니면 너무 낮은 급여를 측정해서 가는 건 좋지 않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볼까요? 내가 회사에 잘 운영을 했더니 1년에 막 3, 4억씩 남아요. 근데 급여를 내가 200만 원, 300만 원 이렇게만 받아가요. 이거는 당장에는 좋을 수 있어요. 대표이사의 뭐 갑근세나 건강보험료 이런 것들이 덜 내니까. 하지만 대표이사 급여가 낮음으로 인해서 법인의 잉여금은 점점 점점 많이 쌓여갈 거고, 종국적으로 회사가 정리되는 시점에 배당으로 가져가야 되는 금액이 확 늘어날 수도 있는 거예요. 또 이렇게 문의하시더라고요. 아, 그럼 급여 얼마나 측정해야 되는 거예요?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제가 이제 다음 영상에서 잉여금별로 급여를 어떻게 나누냐에 따라서 세금이 얼마나 큰 차이가 나는지도 한번 구상을 좀 해드려 볼게요. 여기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급여를 측정할 때 보통 세 스텝으로 나눠요. 첫 번째 스텝이 400만 원 이하. 여기 구간이 이제 근로소득공제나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15% 세율 구간이 많이 적용되는 구간이에요. 월급여 400만 원, 연으로 한 4,800만 원 구간이겠죠? 그리고서 두 번째 스텝이 900만 원. 월 900이면은 이제 24% 구간이 많이 적용되는 구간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 스텝이 이제 35% 구간인데, 이때부터는 이제 개인한테 과세되는 급여 세금 구간이 많이 높아져요. 조금 부담스럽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업 초창기고 1년에 법인의 마진이 1억 이하라면은 한 400만 원 이하에서 측정을 해보시는 게 좋은데, 1억이 넘어갔어요. 그러면은 급여를 조금 더 올리셔야 돼요. 500만 원, 뭐 600만 원, 700만 원 이런 식으로 해서 대표이사 급여도 좀 적극적으로 뽑아가려고 노력도 해주시면 좋아요. 근데 단 900만 원을 넘어가면은 세율 구간이 변동이 되기 때문에 갑근세가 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이 안에서 좀 참고해서 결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플러스 가족들이 같이 일을 한다면 꼭 가족들 급여도 측정을 해야 돼요. 한 달에 내가 법인에서 1,000만 원을 받아가고 싶어요. 그럼 대표이사님 다 혼자 1,000만 원 받지 말고 대표이사 500, 뭐 사모님 500 이렇게 반으로 쭉 찢으면 가장 극단적인 절세가 돼요, 사실. 우리나라 종합소득세는 부부 합산이 아니기 때문에 1인 기준 개인 소득이 부과가 되는 거기 때문에 가족들이 일한다면은 꼭 급여 측정을 해보자. 네. 두 번째, 이거 잘 모르시더라고요. 정기적인 배당. 배당 왜 안 받으셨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은 받는지도 몰랐는데요. 그 세무사가 아무 얘기 안 하던데요. 이런 얘기 하는 경우 많아요. 그런데 배당은 꼭 받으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회사 잉여금이 누적된 금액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내가 회사를 정리하는 시점에 배당으로 가져가야 되는 배당금이 점점 점점 늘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청산 배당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정기 배당 형태로 매년 받아갈 수 있어요. 그러면 그것만으로도 세금 절세가 많이 된다는 거예요. 1년에 1인당 2천만 원이 안 넘어가면 일단 종합과세가 안 돼요. 그리고 이 배당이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이게 건강보험이랑 연금이 부과가 안 된다는 거예요. 2천만 원 이내는 건강보험 법률상 지역보험료를 부과하지 않아요. 2천만 원 넘어가면 물론 지역보험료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우리가 배당으로 조정할 수 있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법인의 대표이사 또 아니면은 우리 가족분들이 주주로 들어와 있으면은 정기배당 형태로 배당을 가져가자. 15.4%만 내면 돼요. 원천징수세율로. 이것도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시는 경우 있는데 이거를 급여로 가져가도 일단 이 정도 세금은 무조건 나와요. 근데 급여로 가져가면은 이제 건강보험이랑 연금을 무조건 내야 되죠. 연금이랑 건강보험이 퍼센트로만 따지면 지금 17%예요. 아깝죠? 근데 이거는 세금만 15.4%를 내면 돼요. 그래서 저는 정기배당 형태로 배당받는 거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정기배당은 3월 달에 받을 수 있거든요. 3월 달에 재무제표가 확정이 되면은 잉여금 처분 계산서라는 게 나와요. 이게 재무제표의 하나인데 이게 확정이 돼야 주주들한테 얼마를 배정할 수 있는지를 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 세무사가 얘기 안 해줘도 회계사가 얘기를 안 해줘도 얘기를 하세요. 나 배당 받겠다. 이거를 적극적으로 어필하지 않는 곳들도 분명히 많아요. 하지만 받겠다라고 어필을 하세요. 그래서 배당은 2천만 원 이내에서 결정한 거 너무 좋다. 여기서 또 만약에 내가 금융기관에서 받는 이자나 아니면 내가 주식 투자를 좋아해요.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하고 배당을 받는 금액이 좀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이런 것도 사실 고려는 좀 해야 돼요. 우리 법인에서 2천만 원을 그냥 다 받으면 이런 이자나 이런 작게 작게 받은 배당금들이 포함돼서 2천만 원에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기적금이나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들어서 이자가 많이 발생하시는 분들은 이 배당액을 조금은 줄여야 돼요. 이거는 국내에서 발생된 이자나 배당을 다 합쳐서 2천만 원을 넘으면 안 되는 거니까 이런 것도 좀 고려는 해주셔야 돼요.
그럼 해외 주식은 괜찮아요?
해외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거기서 배당 소득이 발생된다 하면은 그것도 포함될 수 있어요. 세 번째, 퇴직금. 퇴직금이라는 것도 우리는 항상 고민을 해야 돼요. 대표이사도 퇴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퇴직금을 받을 수 있어요. 이게 꼭 법인이 정리될 때 청산 배당으로만 받느냐? 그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퇴직금도 굉장히 목돈으로 받을 수 있어요. 임원은 1년간 연평균 급여의 근속연수를 곱하면은 퇴직금이 나온다. 이렇게 세법에서는 임원의 퇴직금 규정을 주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더 추가 단서조항, 정관에서 이 배율을 추가로 지정을 해놨으면은 더 줘도 된다. 법인 정관에서 이 배수를 조정을 하면은 근속연수보다 더 줘도 된다는 거예요. 예시로 뭐 우리 감독님이 한 달 급여가 500만 원이에요. 근데 10년을 사업을 했어요. 법인의 대표로. 그러면 500만 원에 곱하기 10년, 5천만 원. 퇴직금 받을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정관에다가 대표이사회 같은 경우에는 2배를 줄 수 있다. 그러면 1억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1억이 생각보다 세금이 많이 안 나와요. 왜냐하면 퇴직금은 이런 표현 많이 쓰거든요. 인생의 최후의 보루일 수 있잖아요. 퇴직금으로 평생 살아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이.
그러니까 세금을 너무 세게 때리면은 이 사람은 최후의 보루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세법 구조상 퇴직금은 세금이 많이 안 나와요, 일단. 특히나 근속연수가 긴 대표이사님 있잖아요. 지금 우리 거래처 대표님들만 봐도 막 30년, 40년 막 이렇게 법인 대표로 있으셨어요. 그러면 30년치 퇴직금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 금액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3억, 4억 이렇게 나와요. 급여가 한 달에 1,000만 원이셨던 분들은 30년 일하시면 3억이잖아요. 거기에 두 배수, 그럼 6억이에요. 6억을 받을 수도 있어요, 퇴직금으로. 그러면 이게 와, 이게 엄청난 세금이 나오는 거 아니냐 하는데, 이거 제가 얼마 전에 계산을 해드렸는데 6억 받으시면서 세금이 한 3, 4천 정도? 많아야 5, 6천 정도? 이 정도 나와요. 어떻게 6억 받는데 그 세금이 나오겠어요? 그런 세금은 아무것도 없어요. 퇴직소득세밖에 없어요. 엄청나게 세금을 줄일 수도 있고, 더 좋은 거, 건강보험 안 나와요. 퇴직소득세에 대해서 연금이랑 건강보험료를 부과하지 않게 돼 있어요. 그럼 퇴직금으로 받으면 벌써 17% 또 아꼈죠? 연금이랑 건강보험이 또 17%니까 이것도 굉장히 큰 거예요. 개인사업자는 이거 없어요. 개인사업자는 돈 벌면 돈 버는 대로 세금 내고 건강보험료 내고 연금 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또 세금을 많이 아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영상에서 댓글 달린 거, 청산 배당금 받으면 세금 똑같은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급여 잘 받고 중간중간에 정기배당 잘 받고 그 막판에 회사 정리하기 전에 퇴직금으로 한번 다 정리해서 받고, 그러면 회사에 최종적으로 찍혀있는 잉여금이 팍팍팍팍 떨어져요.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정리할 때 청산도 어떻게 그걸 한순간에 뭐 한두 달 만에 할 수 있겠어요? 법인은 한 10년, 20년 운영하던 법인을 그거를 한 1, 2년 정도 템포를 두고 청산인을 설정한 다음에 급여를 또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또 점점 점점 회사 잉여금을 긁어먹다가 이제 적정 수준이 되면은 청산하면서 배당으로 쭉 찢어가면은 세금 진짜 아낄 수 있는 거예요. 단편적으로 법인에 돈 받아둔 거 한꺼번에 다 받아가면 개인 사업자랑 똑같지 않냐? 네, 이거는 맞다 그랬어요. 근데 그렇게 한꺼번에 다 꺼내가는 경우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이런 방법들로 법인 돈 평상시에 잘 꺼내가고, 이거를 통해서 건강보험료랑 연금 잘 아끼고 이러면 세금 진짜 많이 아낄 수 있는 거예요. 피부로 와닿지 않으시는 분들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준비한 게 다음 영상에 이어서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길어질 수 있으니까 먼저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예시로 찾아뵙겠습니다.